크리스찬의 쉿, 콰이어트 타임.
샬롬! 크리스찬 성도님들 반갑습니다. 오늘의 본문은 욥기 십오 장 십칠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본문의 제목은 엘리바스의 교훈, 악인이 받는 벌입니다. 본문을 읽기 전에 어떤 내용인지 요약본을 먼저 읽어드릴게요. 엘리바스가 악인의 삶에 대한 전통적인 지혜를 욥에게 가르치겠다고 합니다. 그는 욥이 고난받는 상황이 악인의 결말과 닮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의 본문 십칠 절입니다.
내가 겪은 바를 말할 테니 들어보게나. 조상들이 지혜로운 자들에게 전해준 그 지혜를 말하겠네. 그때는 이 땅에 우리 조상들만 살았지. 외국인들은 함께 살지 못했네. 조상들은 이렇게 말했네. 악인은 항상 괴로움을 당하고 포악한 자들의 수명은 아주 한정된다. 그 귀에는 두려움의 소리가 그치지 않고 모든 일이 잘 되는 듯해도 강도떼의 습격을 당한다. 그는 흑암에서 풀려날 소망을 갖지 못하고 오직 칼을 기다릴 뿐이며 먹을 것이 어디 있나 하고 물으면서 이리저리 헤매고 어둠 속에서 방황할 뿐이다. 환난과 고통이 그를 놀라게 하고 공격 준비를 마친 왕의 군대처럼 그를 치고야 만다. 이는 그가 손을 들어 하나님께 대항하고 교만하게 굴었기 때문이다. 고개를 치켜 세우고 큰 방패를 들어 감히 하나님께 대항하다니. 비록 그들이 배부르고 부유할지라도 그런 자는 아무도 살지 않는 황폐한 성에 무너질 집에 살게 될 것이며 그런 자는 더 이상 부유해지지 못할 것이며 혹시 재물이 있다 해도 오래가지 못하고 사라질 것이다. 그들은 흑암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불꽃이 그들을 태우며 그분의 숨결이 그가 가진 모든 것을 없애버린다. 가치가 없는 것을 믿는 자들아, 스스로 속이지 마라. 아무것도 얻지 못할 것이다. 그는 인생의 절정기가 오기도 전에 끝이 나고 가지가 피기도 전에 멸망하리라. 그는 마치 포도가 익기 전에 떨어지듯 올리브나무 꽃이 덧없이 떨어지듯 그렇게 되리라. 악한 자는 자손을 얻지 못하고 뇌물을 좋아하는 사람의 집은 불에 타버릴 것이다. 그런 자들은 남에게 해를 끼칠 생각만 하고 거짓만 만들어낸다.
아멘. 오늘의 본문을 통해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은 무엇일까요? 엘리바스는 조상들의 땅에서 외국인들이 함께 살지 못했다고 말합니다. 자기 조상들이 살아온 땅에 다른 사상이나 가치와 섞이지 않은 것은 그만큼 전통적인 지혜와 교훈이 확실하기 때문입니다. 그 전통적인 가르침에 의하면 하나님을 대적한 악인은 언젠가 반드시 심판받을 것이고 귀에는 두려운 소리가 그치지 않을 것입니다. 그 귀의 두려운 소리는 평소에도 자기 죄로 인해 양심에 찔리는 죄책감을, 강도 때의 습격은 욥의 경우처럼 악인이 예상하지 못한 때에 갑작스럽게 임할 심판을 뜻합니다. 엘리바스는 욥을 의로우신 하나님에게 대항하여 싸우는 교만한 악인에 비유합니다. 악인은 부정하게 쌓은 재산을 잃을 것이라고 합니다. 한편 앞서 욥은 잘려간 나무에 다시 자라난 새싹과 연한 가지를 비유하며 자신이 설령 고통 중에 죽더라도 부활할 수 있다면 지금의 고통도 감내할 수 있을 것이라는 소망을 내비쳤습니다. 그러나 엘리바스는 악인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무자비한지 알리며 그 가지가 피기도 전에 멸망할 것이라고 합니다. 결국 욥의 고난은 자기 죄에 대한 심판일 뿐이라고 결론을 짓습니다. 오늘의 본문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사랑 없는 정답은 더 큰 아픔을 줄 수 있습니다. 사랑도 없는데 정답마저 아니라면 더욱 치명적인 상처를 남길 수 있습니다. 엘리바스는 정답이 아닌 것을 정답인 양 착각하고 자신의 교훈을 무시한다며 친구를 정죄하고 저주했습니다. 친구의 고민과 고통은 헤아리지 않고 오직 진리라고 착각하는 전통과 응보의 원리에 매여 그 사상을 기계적으로 적용해 고통당하는 친구의 억장을 뒤집어 놓았습니다. 사랑과 긍휼이 없는 메시지가 욥을 더 큰 고통으로 몰아넣은 것입니다. 모든 일은 사랑으로 행해야 합니다. 쉽게 답을 말하고 방향을 지시할 것이 아니라 사랑으로 상하고 찢긴 마음을 헤아리며 진심으로 울어줄 수 있어야 합니다. 엘리바스와 친구들은 처음에 그랬듯이 아무 말 없이 울어주며 끝까지 함께 해주었으면 좋았을 것입니다. 엘리바스의 말은 어떤 점에서 맞고 어떤 점에서는 틀립니다. 악인들은 결국 황폐해지고 가난해지며 심판받게 될 것이라는 말은 종말론적 관점에서 볼 때 맞습니다. 하지만 지금 당하는 고난의 모든 이유가 악으로 인한 것이라는 견해는 틀립니다. 의인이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당하는 일도 있기 때문입니다. 고난당하는 모든 사람이 악인이라고는 할 수 없습니다. 고난의 문제와 관련하여 쉽게 판단하고 말하는 우를 범하지 말아야 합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라는 야고보서 일 장 십구 절의 말씀을 명심합시다. 오늘의 본문을 통해 각자에게 주시는 성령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며 살아계신 하나님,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는 지혜로운 입술이 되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고 오늘도 말씀을 붙들고 승리하는 하루를 보냅시다. 여기까지 크리스찬의 쉿, 콰이어트 타임 이었습니다.